부자들이나 나나 뭐가 다르다고. 똑같이 먹을 거 먹고 잘 거 자고 차 타고 다니잖아. 그들은 왜 부자고 나는 왜 평범해? 도대체 그 이유가 뭐야? 다 이유가 있습니다. 오늘 부자들의 특이한 습관을 다 알려드릴 테니 진정하세요. 이번 컨텐츠는 책 부자들이 절대 하지 않는 마흔 가지 습관을 참고해 제작했습니다. 저자는 상위 일 퍼센트인 삼천 명의 부자들을 지켜보며 부자들이 하지 않는 마흔 가지 습관을 도출했어요. 오늘은 마흔 가지 습관 중 다소 충격적인 습관 일곱 가지만 콕콕 집어 이야기하겠습니다. 자신도 모르게 가난한 습관을 가지며 부자와 멀어지지 않았는지 생각하며 시청하시면 유익하실 거예요. 보통 사람들은 자격증이 있어야 전문성을 인정받아 돈을 벌 수 있다고 생각을 하죠. 그래서 수십만 원, 수백만 원을 들여서 공부를 하고 자격증을 땁니다. 강사 프로필을 보면 뭔지는 모르겠지만 자격증 취득 또는 수료라는 것들이 많죠. 즉, 있어 보이기 위해 자격증을 따는 거고 그게 또 돈이 된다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어서인데요. 하지만 부자들은 돈을 벌기 위해 자격증을 따지 않습니다. 실제로 그 분야에서 인정을 받아 스타 강사가 된 사람들은 단순 자격증보다 본인의 경험과 인사이트에 대해 우대를 받죠. 예를 들어 김미경 대표가 스타 강사가 되기 위해 스피치 전문 자격증을 땄을까요? 아니죠. 피나는 노력과 본인의 경험이 믹싱되어 현재의 김미경 대표를 만들어낸 것이죠. 자격증 말고도 뚜렷한 목표가 없으면 안 됩니다. 단순히 중국이 발전이 기대된다면서 중국어를 공부해야겠다는 마음으로는 부자가 되기 힘들어요. 따라서 저자는 커리어를 위한 자격증은 자신이 잘하는 분야나 좋아하는 분야에서 따는 것이 바람직하다고 이야기합니다. 결론적으로 돈을 벌기 위해 남들이 다 가지고 있으니까와 같은 이유로 자격증을 따도 수입과 연결되기 힘들다는 것이죠. 평소 싫어하는 예를 들어 당근이나 오이 같은 것을 먹지 않는 개념이 아닙니다. 자신의 몸을 위해 본인이 세운 식단 원칙을 지킨다는 것이죠. 예를 들어 본인은 금주를 하는 것이 원칙인데 곰표 밀맥주가 전국 히트를 친다고 해도 무관심하다는 겁니다. 주위에서 쐐쐐버거를 가자고 유명한 햄버거 집이라고 이야기해도 본인은 햄버거를 싫다고 생각한다면 가게에 가서도 먹지 않는 것이죠. 즉, 유행하니까 지인이 권한다고 싫어하는 음식을 먹는 게 아닌 자신의 건강을 위해 철저히 식단 관리를 하는 겁니다. 이처럼 돈 관리에 있어 부자들은 철저해요. 한 달 예산과 사지 않을 물건들을 규율로 정해놓죠. 부자들은 음식이나 돈 관리 모두 기준을 정해놓습니다. 햄버거를 먹어도 좋아요. 다만 일주일에 한 번을 먹는다처럼 원칙을 정해놓고 반드시 그거를 지키는 게 부자들의 특징이죠.
보통 우리는 메일 회신이 빨라야 일을 잘한다고 신속하다고 칭찬을 받잖아요. 그런데 부자들은 칼답을 보내지 않는다고 합니다. 메일뿐만 아니라 문자나 카톡도 마찬가지예요. 왜냐고요? 칼답을 보낸다는 것은 핸드폰이나 피씨에 집중을 하고 있다는 것을 뜻하죠. 즉, 부자들은 이메일함을 자주 열어보거나 카톡을 자주 확인하지 않습니다. 그만큼 집중력이 떨어질 수밖에 없거든요. 무언가에 열중하고 있는데 주변에서 말을 걸 때를 회상해보세요. 느낌이 딱 오죠? 그래서 부자들은 이메일을 확인하는 시간대를 정해놓습니다. 집중력 있게 일을 필요로 하는 업무들이 있기 마련인데 메일이 왔나 답장이 왔나 어떤 내용이 있을까 궁금해지면 업무에 온전히 집중할 수 없기 때문이죠. 즉, 부자들은 핵심 업무에 집중하기 위해 정해진 시간에 메일을 체크하죠. 주변 사람들이 어떤 일을 잘하면 괜스레 나도 잘하고 싶다라는 마음이 들며 노력을 하죠. 그러나 저자는 그럴 필요가 없다고 워렌 버핏을 예로 설명합니다. 워렌 버핏이 잘하는 것은 주식 장기 투자이지 다른 투자가 아니라는 것을요. 본인이 잘하고 좋아하는 일을 찾아 몰입하는 게 중요한 것이지 이것저것 기웃거리며 모든 걸 잘하는 부자는 없다고 합니다. 본인이 못하는 것은 과감히 버리고 잘하는 것을 차별화해서 성공한 사람이 부자라는 것이죠. 즉, 부자들은 자신의 단점을 극복하는데 투자할 시간을 장점을 강화하는데 투자를 하죠. 목차를 후루룩 훑었을 때 제일 의아했던 부분인데요. 삼백육십오 일 열심히 일하면 생산성이 떨어지잖아요. 그래서 놀 때는 놀고 일할 땐 일하라는 말이 나온 것이죠. 그런데 저자는 쉬는 날에도 일을 손에 놓지 말라고 이야기합니다. 집중하세요. 이게 살짝 핀트가 달라요. 예를 들어 여행을 갈 때 노트북을 들고 가 일을 하라는 이야기가 아니에요. 일상생활에서 일에 대한 관점을 가지고 쉬라는 것이죠. 예를 들어 음식점에 가면 단순히 음식의 맛만 따지고 사진 찍기 좋은 스팟을 찾는 게 아니라 왜 이 가게는 영업이 잘 될까? 컨셉은 어떻지? 이런 사고를 하라는 겁니다. 종종 성공한 사람들은 인터뷰에서 밝히죠. 이런 멋진 아이디어는 어떻게 떠오르셨나요? 아, 가족하고 쇼핑을 하다가 영감이 떠올랐어요. 여기서 핵심은 아이디어가 갑자기 떠오른 게 아닙니다. 쇼핑을 하면서 그런 생각을 하다가 팡 하고 튀어오른 거죠. 즉, 부자들은 자신의 일에 항상 집중해 있습니다. 부자들은 누구보다 항상 바쁘게 오래 일합니다. 그만큼 에너지가 비축되어 있어야 하죠. 그런데 만약 사무실과 집과의 거리가 멀다면 어떨까요? 시간을 공중에 날리고 에너지도 그만큼 소비되겠죠. 그래서 부자들은 집값이 더 비싸더라도 출퇴근 거리가 가까운 곳에 주택을 얻습니다. 즉, 출퇴근 시간을 줄여 일에 집중할 수 있는 시간을 늘리자고 저자는 주장합니다.
이 부분은 한번 생각해 볼 여지가 있는 것 같아요. 직장과 가깝다면 보통 집값이 비싼 편인데 차라리 수도권 외곽에서 거주를 하며 몸테크를 하고 자산을 불리는 선택이 맞지 않는지요. 주거비와 통근 시간을 비교해서 현명한 선택을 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핵심을 찌르는 저자의 메시지가 나옵니다. 인스타나 페북을 보면 별의별 인증샷이 올라와요. 새 차를 사거나 여행지를 가거나 비싼 음식을 먹을 때 사진을 촬영 후 업로드를 하고 공유를 합니다. 그러나 저자는 부자들은 이런 행동을 하지 않는다고 말해요. 그렇게 인증샷을 올리면 뭐가 남을까요? 지인들의 부러움? 물론 일부 있겠지만 어떤 지인은 부정적인 감정을 느낄 겁니다. 자랑 좀 그만해라. 적당히 좀 해라. 자신은 인증샷만 올렸을 뿐인데 적들만 늘어난 꼴이죠. 또 부자들은 에스엔에스를 할 때에도 오프라인처럼 상대방을 배려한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 자신의 이익을 위해 동일한 게시글을 계속 올리는 행동을 하지 않아요. 광고글을 계속 보면 피로감이 생기잖아요. 즉 부자들은 상대방을 배려하며 에스엔에스를 합니다. 이상 부자들이 하지 않는 일곱 가지 습관을 알아봤습니다. 이 책은 돈 버는 방법이 아닌 자기 관리의 중요성을 언급해요. 일상 속의 작은 행동, 습관이 부자에 이르게 한다는 것이죠. 저 또한 자기 개발 없는 경제적 자유는 없다라는 신념이 있습니다. 설사 돈을 최대한 끌어당겨 경제적 자유를 이뤄도 자기 개발이 없다면 그 부는 오래가지 못한다고, 부가 오래 가더라도 행복하기 힘들 거라고 생각하죠. 자기 관리는 경제적 자유라는 튼튼한 집을 짓는 주춧돌 역할을 합니다. 단순 돈만 버는데 초점을 맞추지 않고 자기 관리는 얼마나 잘하고 있는지 돌이켜보면 좋을 것 같네요. 그럼 절약!